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구십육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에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임이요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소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멘. 예전에 유행했던 것이 시대를 지나서 다시 새롭게 유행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원래 우리나라의 이 트롯의 열풍은 그 가운데의 하나일 것입니다. 도리어 예전에 유행했던 트롯보다도 올해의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이라고 하는 이 트렌드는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예전에는 트로트 하면은 좀 지극히 나이 연로하신 또 중년 그분들이 좋아했다면 올해는 젊은 세대까지 마음을 빼앗기게 만들었던 것이 바로 이 트롯의 열풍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과거의 트롯이 아니라 새로운 노래로서의 트롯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시인은 같은 맥락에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새 노래를 부르게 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그 트롯 열풍을 분석해 놓은 걸 보니까 코로나십구로 마음이 많이 다운이 되고 우울했던 사람들이 그 트롯에 빠져서 그 우울함을 잊고 마음에 새로운 힘을 얻었다라는 분석도 보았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새 노래를 주셨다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새 노래를 내 것으로 받고 그것을 내가 내 삶 속에서 실천한다면 그것은 위기에 빠진 우리, 또 절망에 빠진 우리를 충분히 회복시키고 충분히 고양시킬 만한 대단히 중요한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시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일 절 말씀에 보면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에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이 말씀 가운데는 이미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은 하나님을 향해서 날마다 노래하는 역사가 있다라는 사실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천체가 돌아가는 소리, 그리고 돌고래들이 발하는 소리를 잘 들어보니까 찬양곡하고 똑같은 음률이 나온다는, 어떤 분이 강의하는데 실제로 틀어줬는데 진짜 그렇더라고요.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만물은 이미 창조주를 알아보고 그 창조주에게 찬양하고 경배하는 일이 자연스럽게 돌아가는데, 유독 하나님을 가장 잘 경배하고 찬양하라고 만든 인간만은 그 길에서 벗어나서 도리어 하나님께 경배를 돌리기보다는 저항하고 반항하는 일들을 행하는 죄악에 빠지지 않았습니까? 이런 삶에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우리가 어제 살펴본 하나님의 창조의 그 궤도로 돌아갈 수 있는 중요한 방법 가운데 하나가 내 마음 가운데에 새 노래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면에서 우리에게 새 노래를 주시는 분인가? 오늘 구구절절이 그 이유를 시인이 하나하나 조목조목 들고 있습니다. 먼저 이 절 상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로운 노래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밖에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우리가 지금 날마다 시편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이름에 관한 여러 가지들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헤아려 보니까 지금 백 개 이상의 시편 속에만 하나님의 새로운 이름들이요 쫙 발견이 되더라고요. 우리가 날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의 이름에 담겨있는 깊은 놀라운 사실을 벅차오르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경배하여 올려드릴 수 있다. 그런 말씀이죠. 이 절 하반절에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노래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하심을 경험하고 모세가 새 노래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유명한 모세의 노래, 또 미리암과 여인들이 악기를 연주하면서 하나님 앞에 새로운 노래를 올려드렸던 사건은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실체를 경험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향해 보이는 첫 번째 중요한 반응이 무엇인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의 구원하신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묵상하고 또 그것을 묵상할수록 우리 마음속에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와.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원하여 주는지 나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깊은 찬양이 구원을 모르고 불렀던 시절과 구원의 깊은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에는 전혀 다른 새로운 노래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소중한 고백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과 기이한 행적 때문에 우리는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엄청나게 느껴지는 하나님의 무게감을 표현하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 인생에 다가와서 내 인생에 큰 영향력을 미쳤던 이 일로 말미암아 새로운 노래를 하나님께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 보십시오. 그렇게 망나니같이 제멋대로 뛰어놀다가 그렇게 살다가 다메섹에서 자신에게 다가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엄청난 영광에 완전히 압도돼서 그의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짐으로 말미암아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많은 분들이 악기로 또 목소리로 찬양했던 그 중요한 새 노래에 대단히 중요한 소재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평범하지 아니하시고 보면 볼수록 경이로우신 하나님의 역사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주도 그렇습니다만 세계적인 명소들은 많은 관광객이 그것을 찾습니다. 그 관광 수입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 나라들도 많습니다. 왜 사람들이 거기를 찾겠습니까? 가보면 평범한 게 아니에요. 참 비범해요. 그리고 보면 볼수록 야, 어떻게 저곳에서 저런 모양이 저런 기능들을 발휘할까? 경이로울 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찾고, 그것을 찾고 나서 요즘 뭐 인터넷에 후기 쓰는 거 보면은 쫙 쓰더라고. 우리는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이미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신 그 하나님이야말로 가장 비범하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가장 경이로운 그 중요한 역사를 날마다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분이 아니시겠습니까? 그러니 그 하나님의 비범하시고 경이로우심을 우리가 고백할 수만 있다면, 그것에 우리 눈이 떠질 수만 있다면 우리는 날마다 순간마다 그 하나님의 경이로우심 비범하심에 대해서 새 노래를 올려드릴 수 있다는 말씀이죠. 사 절 상반절에 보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을 새 노래로 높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위대하심이란 말은 높고 고상하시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들은 그들만이 갖고 있는 특별한 그 캐릭터라는 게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범접할 수 없는 어떤 특별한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들을 존경하고 높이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야말로 세상의 그 어떤 인간도, 또 많은 시인들의 고백처럼 세상의 그 어떤 신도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위대하심을 갖고 계신 분이 아니십니까? 그래서 그 하나님의 높고 고상하시고 위대하신 그 하나님의 속성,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신 그 마음, 그리고 마음만 갖고 계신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삶에 그것을 행동으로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방법, 이런 것들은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가 그 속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릴 많은 새로운 노래의 제목들을 발견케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입니다. 육 절에 보면 존귀와 위엄, 능력과 아름다움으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을 새 노래로 노래할 수 있습니다. 거대하신 광채 가운데 둘러 계시고 강할 뿐 아니라 화려하심이 함께 겸비되어 있는 모습을 표현하는 것이 존귀와 위엄, 능력과 아름다움입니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물체는 태양이 없이는 살 수가 없지 않습니까? 태양이 없다면 벌써 모두 다 생명력을 잃었을 거예요. 하나님이 존귀와 위엄을 갖고 계시다는 말은 이처럼 우리에게 생명의 엄청난 광채의 역할을 하신다는 고백입니다. 태양의 고마움을 아는 사람이라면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그 영광 찬란해 하나님이야말로 우리의 마음 중심 영혼의 생명을 공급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강한 강한 힘과 더불어서 아주 유연하고 섬세하고 아름다운, 사실은 이 두 가지를 겸비하는 게 쉽지 않아요. 강한 사람은 강하고 섬세한 사람은 섬세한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아우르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야, 참 내가 그분을 향해 새 노래로 노래할 수밖에 없다. 이것이 시인이 자신의 삶 속에서 새 노래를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새 노래를 주신 이유들에 대해서 조목조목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 올려드리는 새로운 노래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러한 새로운 노래를 부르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이유, 은혜는 무엇입니까? 오늘 하루 이것을 한번 찾아보시면 어떻겠어요? 내가 새 노래를 부르고 있는가, 아니면 노래를 잃어버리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향해 새 노래를 부른다면 나는 어떤 하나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어떤 사건, 어떤 일들이 나로 하여금 새 노래를 부르게 하는가? 이것을 우리가 묵상한다면 오늘 시편 구십육 편의 시인이 고백하는 것을 그대로 우리도 고백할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오늘 시인은 팔 절 상반절에서 대단히 우리가 익숙한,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삶 속에서 실패하는 중요한 선언을 이렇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이 말씀은 우리는 하나님께 마땅히 새 노래를 올려드려야 할 존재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하나님을 향한 응답을 망각한 채로, 외면한 채로 살고 있다는 우리의 현 주소를 그대로 보여주는 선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에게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 이 땅에 존재하고 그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영광을 우리 인생의 표대로 삼고 살아가야 할 그 존재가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깨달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혜서신에 보면 이것이 우리의 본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우리의 본분을 잊어버리고 망각하고 외면한 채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소리로, 우리의 몸짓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예물을 가지고 그의 하나님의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며 날마다 새로운 것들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나아가야 할 존재들. 샘물은 계속 새로운 물이 솟아나서 그 샘물을 우리가 마시면서 야, 달고 시원하다 그러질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 영혼의 깊은 가운데 이미 전혀 오염될 수 없는 깊은 샘을 우리 가운데에 예비해 놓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골고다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이미 우리 안에 엄청난 새로운 이 샘을 하나님이 마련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닫혀있는 이 샘 다시 정결케 하고 다시 활짝 열어서 날마다 새 노래를 주신 하나님을 묵상하고 날마다 새 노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보고 그렇지, 내가 너를 창조하고 내가 독생자를 통해 너를 구원한 이유를 네가 알고 있구나. 그렇지. 그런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는 그런 삶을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새 노래를 부를 이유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마땅히 돌려드려야 할 새 노래를 다시 찾게 해달라고, 코로나십구로 고통당한 우리 자녀들, 그들의 심령 가운데 새 노래가 다시 한번 울려 퍼지도록 이단과 사이비 집단에 오염된 모든 것들이 정결케 되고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새 노래를 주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임재하여 주신 그 놀라운 영광을, 우리의 삶 속에 주신 그 귀한 행적들을 우리가 묵상하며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존귀하심과 능력과 아름다움을 깊이 바라보고 묵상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심령 가운데에 친히 깊이 파주신 이 새 노래의 샘물이 다시 한번 솟아나올 수 있도록 날마다 이러한 새로운 샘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의 절망스럽고 우울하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모든 삶들이 상쇄되고도 남음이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안에 충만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무더운 여름에 학교에 계속 학업을 주여 연마하고 또 짧은 방학으로 인해서 마음이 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어수선한 때에 도리어 하나님이 주신 새 노래의 제목들을 깨닫고 주여 자라는 시절부터 하나님을 새 노래로 찬양한 다윗처럼 새 노래의 주인공이 됨으로 말미암아 이 나라의 민족, 이 교회를 위기에서 구원해낼 수 있는 구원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천지를 비롯한 이단 사이비 집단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악행을 드러내신 하나님, 주여 미혹된 심령들이 거기서 속히 깨어나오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하나님의 생명의 품으로 나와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수술을 마치고 또 암으로 암의 재발로 하나님 앞에 고통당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탄식을 들어주시고 그들의 삶 속에 다시 한번 치유하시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새 노래로 찬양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희들이 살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 새 노래로 찬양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주신 하나님을 묵상하게 하시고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오염되고 막혀버린 우리의 심령의 샘을 열어주시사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케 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우리의 새 노래의 제목이 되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이 위기의 시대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새 노래의 능력으로 돌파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도우시는 교통하심이 새 노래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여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기로 결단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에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